오늘 시월 삼일 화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신앙의 성장과 성숙을 방해하는 요소 중에 하나는 전통입니다. 좋은 전통은 유익하지만 전통에 얽매이게 되면 신앙의 걸림돌이 됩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부정한 손을 씻고 음식을 먹는 전통이 있었는데 이것이 진리의 말씀처럼 둔갑해서 사람의 계명이 되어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지만 그 마음은 하나님을 떠나 자기 욕심과 충족을 얻기 위한 것으로 변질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부모를 공경하는 예를 들어서 그 당시 자녀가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물질적인 의무가 있었는데 자녀가 가난해서 하나님께 물질을 드리고 나니 물질이 부족해서 부모를 공경할 수 없을 때 그 죄를 묻지 않는 고르반이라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르반 하면서 고르반을 이용해서 물질이 있는데도 자기 욕심 때문에 부모를 공경하지 않았습니다. 손을 씻는 것처럼 내 속이 말씀으로 깨끗해져서 전통으로 나의 욕심을 채우지 않고 입술이 아닌 마음으로 주님을 공경하겠습니다.